향이 되게 좋은데? 짐이나 챙겨가지고
캠핑을 가려고 캠핑 장비를 하나둘 챙기기 시작했다.
캠핑을 갔다 와야겠구만.
그리고 빠진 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한 후 밖으로 나가려고 한다.
하고 발목 치고 갔다 와야겠다.
이때 오상이 발견한 낚싯대.
낚시해볼까?
오상은 생각했다. 오늘은 낚시를 해볼까?
출발. 오상티비. 안녕하십니까, 오상TV입니다. 자, 오늘 일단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캠핑 장비를 챙겨서 나오긴 했어요. 근데 나오다 보니까 이제 또 낚싯대가 눈에 보이네요. 그래가지고 일단 낚싯대까지 챙겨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휴식 공간은 강물이 흐르는 곳으로 일단 가서 낚시를 먼저 해보면서 나중에 텐트를 치고 좀 휴식을 취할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고기를 잡게 되면은 이제 그거를 매운탕을 내먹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초봄이라 가지고 고기가 쉽게 입을 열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동을 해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참 오랜만에 가는 낚시라서 그런지 되게 떨리고, 모르겠어요. 고기를 못 잡는다 해도 강가에 있는 자체가 되게 힐링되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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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친구가 백수라 가지고 아마 제가 오라 하면 올 겁니다. 아주 친구 불러가지고 낚시 갈게요. 친구야, 뭐 하노? 낚시하러 올래? 그래, 올 때 그 매운탕 거리 좀 있으면 좀 챙겨줄래? 내가 고기를 큰 걸 잡았거든. 그래, 조심히 와. 역시 할 거 없는 친구는 이렇게 전화하면은 옵니다. 이렇게 오면은 오늘 잡았는 거 가지고 매운탕 한번 먹어야죠. 자, 그러면 낚시를 계속 해볼까요?
친구 왔다. 야, 히사시부리! 어여와, 어여와.
낚시 가지고 왔어.
같이 하자. 이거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늘 그러면 여기서 꺽지 잡아가지고 매운탕 한 그릇 끓여 먹고.
좋았어. 오케이. 당연하지. <laughs> 아, 오늘 조과가 좀 아쉽긴 하네.
아니 뭐 한 사람당 한 마리씩 먹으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아유, 아유. 자, 오늘 잡은 자연산 민물 꺽지입니다. 자, 일단 냄비에 물을 붓습니까? 아니면,
예, 요거 아시죠? 요거 여기 다시물 내는 다시팩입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자, 놓고.
여러분 회사 그만두십시오.
<laughs> 그래도 백수는 되면 안 됩니다. 아우, 진짜 맛있다. 자, 안주는요, 어려웁니다, 어려워. 자, 일단 꺽지를 투하하겠습니다. 꺽지. 자, 두 마리.
자, 각종 야채.
각종 야채.
자, 무, 대파.
엄청난데?
예, 무랑 대파, 양파, 뭐 고추.
어우, 뭐. 이게 어떤 고기든 이렇게 넣으면 다 맛있는 기본 그거 아닙니까?
아, 네네네. 네. 일부러 빨리 먹기 위해서 무를 좀 얇게 썰었습니다.
직접 써신 건가요?
네.
백수가 할 건 다 합니다.
자, 이제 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일단 약한 불로 계속 일단 끓여주시면 꺽지의 맛이 우러나니까.
자, 맞췄습니다. 향이 나겠죠?
예. 자, 준비물은 자, 청양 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 아,
아, 신기한데? 자, 굵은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고춧가루가 두 개인 이유가 뭡니까?
뭐 청양 고춧가루는 매운맛을 내는 거고, 굵은 고춧가루는 이제 뭐 보기도 좋고 맛 이제 뭐라 그러나 좀 색깔도 내고.
매운맛. 아, 역시.
자, 요거 엄마 손맛.
아, 엄마 손맛.
예. 자, 요거는 맛술.
맛술. 이것도 넣습니까?
야의 비린 맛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아, 맛술도 넣고.
자, 요거는 또 표고버섯.
표고버섯. 뭐, 많네요.
자, 요거는 소고기 형님.
이야, 소고기 형님. <laughs> 아, 소고기 형님. 아, 그 맛.
요건 간장.
간장.
자, 요거는 후추입니다.
후추. 아, 좋아요, 좋아.
자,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어우, 다양한데요?
자, 이게 저의 비법.
뭡니까, 이게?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오, 야, 이게, 이런 찌개에 굴소스가 들어가네요.
네.
아,
자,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아, 좋아.
자, 간장 하나, 한 둘.
오, 간장 두 번.
한 두 번. 또 얼큰하게 먹어야 되니까 청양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 요건 한 스푼 넣나요?
청양고춧가루. 아, 반.
반 스푼.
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막 정말 매워지니까.
아, 알겠습니다.
표고버섯은 그냥 먹으려고.
아, 표고버섯을 먹으려고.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 맛술.
맛술. 이거 먹으면 혹시 뭐 취하고 이런 줄 않죠?
아, 네네. 그래도 알코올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맛술이 없다면 소주 넣으셔도 돼요. 하나, 아마 한 두 번.
맛술 없을 때는 소주를. 아, 두 번.
그리고 또 중요한, 자, 우리 엄마 손맛 중요하죠.
아, 엄마 손맛.
엄마 손맛은 많이 넣으면은 안 됩니다. 엄마 손맛은 진짜 요만큼.
<laughs> 아, 조금만.
아, 아니다. 좀 더 넣죠. 예, 아, 나 엄마, 예, 우리 엄마 보고 싶으니까.
조금만 더. 한 번 주면 정없으니까.
한 번 더.
<laughs> 오케이.
또 중요한, 자, 소고기 형님.
아, 소고기 형님.
소고기 형님. 우리 소고기 형님은 물이 1000ml니까, 그죠?
아, 딱 좋네요.
자, 그리고 굵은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요거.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내야겠죠. 지금 좀 멀거리하니까.
아,
자, 뿌려주고.
멋지네요.
이 상태에서 끓으면 간을 보고 굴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입니다, 딱.
한번 보고 다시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데요? 어때요?
이제 매운탕 맛이 나거든요. 여기서 지금 싱거우니까 굴소스로 제가 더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굴소스가 간이 많이 세니까 일단 조금씩 넣어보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아, 대박, 대박.
자, 다시 한번 등장하는 소고기 형님 조금, 소고기 형님 조금.
아, 소고기 형님.
근데 뭐 집에 쑥갓 없으시잖아요. 집에 깻잎은 있잖아요. 깻잎을 집에서 가져와가지고 일단 위에 딱 토핑을 해주고,
아, 와, 끝났네, 끝났어.
좀 전에 자, 위에 토핑하려고 챙겨놨던 거,
아, 데코레이션?
예, 요렇게, 자, 요렇게 데코를 해주시면 하고 마지막으로 후추를, 예, 후추를 후추, 후추를 후추, 후추, 후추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 와, 환상적이네, 이거 완전. 오, 바람 날린데? <laughs> 끝, 끝. 아,
아니, 그냥 드시면 됩니다. 예, 자, 사자성어로 보떡 닭떡.
오케이. 아. <laughs>
매운탕 냄새.
아, 냄새 죽이네요, 죽여.
아, 사랑받는 남편이 되십시오.
아, 혹시 그러면 저거 뭐야, 여자가 할 수도 있잖아요. 여자가 볼 수도 있잖아.
그럼 사랑받는 어머니가 되십시오.
아, 일단 맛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아우 진짜 맛있다. 진짜 예술, 예술.
깻잎이 신의 한 수죠.
아, 진짜 맛있네. 만나면은 제가 텐트를 좀 칠까 했어요. 텐트 쳐가지고 이제 뭘 먹으려 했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네, 그죠?
예.
이게 캠핑이라고 뭐 무조건 텐트를 쳐야 된다, 뭐 무조건 이 하루를 자야 된다, 꼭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고 좋은 사람과 그 다음에 이 좋은 자리에서 좋은 시간을 갖는 게 그게 제일 캠핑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간단하잖아요. 테이블 두 개 그냥 뻔 하나 냄비에다가 제가 오늘 잠깐 해서 잡은 고기를 해서 매운탕. 이만한 추억거리 진짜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도 떠날 수 있어요. 저희도 캠핑 잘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이 일을 즐기는 이 시간이 그냥 캠핑인 거죠. 떠나세요, 어디든지. 아, 진짜 너무 최고네요. 자, 맛있게 잘 먹고 왔던 흔적 없이 정리 싹 하고 갑니다. 저희. 자, 오늘 요리 정말 감사했습니다. 다음에도 출연해주세요, 백수 친구.
저 시간 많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상 오상TV였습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초보자도 할 수 있어요. 캠핑 낚시 가자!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찾아간다 이거.